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팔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사 편입니다. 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팔백사십칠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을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옮은 옥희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이 자신에게 일어나는 경험들을 하곤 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언어적인 압박과 음해를 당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록 칼과 창이나 화살은 아니지만 말로 하는 음해는 그에 못지않게 혹은 그보다 더 사람을 고통스럽게 한다는 것이죠. 음해의 사전적인 정의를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몸을 드러내지 아니한 채 음흉한 방법으로 남에게 해를 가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처럼 말로 가하는 압박은 심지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지 또 누구를 통해서 전파되었는지조차 정확하게 알기 어렵기 때문에 더 고통스럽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육십사 편 본문은 이러한 상황에서 드려진 다윗의 기도입니다. 오늘 이 시편 육십사 편의 본문을 크게 두 부분으로 우리는 구성해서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으로요, 다윗을 음해하는 원수들의 공격을 묘사하고 있고, 그래서 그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이 구해주시기를 구하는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칠 절에서 마지막 십 절까지인데 거기에는 그러나로 시작하는 칠 절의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윗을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공격이 원수들을 향하여 급격하게 임하게 되고 원수들의 그 악한 계교는 자신들에게 임하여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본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피하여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이 시편 육십사 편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들을 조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다윗의 간구로 오늘 본문은 시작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들으시고 또 보존하시고 그리고 숨겨주시고 감추어 주소서라고 하는 이 짤막한 명령형의 이 간구들은 당시의 상황이 얼마나 긴박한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바로 즉각적으로 응답이 있기를 요구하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먼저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라고 그렇게 다윗은 기도하는데, 이 근심하는 소리는 단순히 불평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그리고 들으시고라는 이 말은 우리 말에서도 그렇듯이 단순히 귀로 들어달라는 그러한 뜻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당장 들으시는 대로 반응하시고 응답해 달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라고 그렇게 간구하는데, 여기서 다윗이 근심하는 이유가 바로 그 다음 절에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원수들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원수들을 두려워하고 있고 그 두려움에서 자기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습니다. 보존해 달라라는 이 기도는 원수들이 자기에게 어떠한 짓을 하든지 그 일들이 자기에게는 어떠한 영향도 미칠 수 없게 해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다윗은 자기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은 물론, 물론이거니와 자기의 마음의 평강도 잃어버리게 되기를 원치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기도하는 것은 다윗이 이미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었고 그리고 마음의 평강도 잃어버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다윗은 숨겨주시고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부탁하는 내용은 바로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로부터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으로부터 숨겨달라는 것이죠. 일 절에서 다윗은 원수의 두려움에서 보존해달라고 구할 때 원수를 단수로 언급했는데 이 절에서는 악을 꾀하는 자들 또 악을 행하는 자들, 그 원수들이 복수로 언급이 됩니다. 즉 이 말은 누군가 이 일을 시작한 원수 한 명은 있었겠지만 그 일에 참여하여 함께 악을 꾀하고 행하는 자들이 점점 더 많아진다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언어적인 압박과 음해의 무서운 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가 친구이고 누가 원수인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가 나를 찾아낼 수 없도록 숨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음모는 음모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결국 폭력과 소란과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성경은 말로 누군가를 근거 없이 공격하는 일을 바로 악을 꾀하는 일이다라고 그렇게 규정하고 그것을 악행이라고 단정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면에서 다윗의 이 기도는 단순히 다윗이 지금 상황이 힘들어서 불평이나 근심하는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치 고소장을 제출하는 것처럼 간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간구하는 내용이 바로 이어지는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다윗은 간구합니다. 먼저 삼, 사 절은 대적들이 몰래 숨어서 갑자기 공격을 해대는 그 모습을 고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삼, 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이 두려워하는 그 원수의 행위가 정확하게 드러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것은 바로 언어적인 압박과 음해였습니다. 그들은 혀를 칼처럼 연마해서 다윗을 향해서 휘두릅니다. 또 독한 말을 화살처럼 다윗을 향해서 쏘아댔습니다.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여라고 하는 이 말은 가장 큰 해를 입히기 위해 말을 정교하게 다듬고 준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연상케 합니다. 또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라고 할 때 이 겨눈다라는 말은 문자적으로는 표적을 향해서 활시위를 당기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야고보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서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나 우리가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혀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대적들의 공격은 어떠할까요? 정직하지 않습니다. 숨은 곳에서라는 이 말은 매복하는 악인들의 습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친구인 척 하지만 결국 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려 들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또 숨은 곳에서 화살이 날아와 온전한 자를 쏘게 됩니다. 대적들의 공격의 또 하나의 속성은 갑자기 쏜다라는 것이죠. 예기치 않은 순간에, 방심하는 순간에 그들은 화살을 쏩니다. 그렇게 그들은 온전한 자, 무죄한 사람들을 공격하고 쏘아댑니다. 그렇게 하고도 그들에게는 두려움이 전혀 없다라는 사실이죠. 아마도 다윗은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저는 어쩌면 자기 아들 압살롬을 생각했을지 어, 모르겠습니다. 수년 동안 음모를 꾸미면서 혀를 칼같이 연마하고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있다가 숨은 곳에서 갑자기 화살을 쏘았던 그 자신의 아들 압살롬 말입니다. 비록 압살롬은 사랑하는 아들이었지만 그 압살롬의 그 안에서 다윗은 모든 악인들의 특성을 아마도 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또 자신들의 자신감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악인들이 서로 격려합니다. 근데 그 격려는 악한 목적을 드러낼 뿐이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또 그들은 함께 모여 의논을 합니다. 어떻게 말의 올무를 놓아 다윗을 확실히 죽일 수 있을지 의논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누가 우리를 보리요? 이것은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라는 아주 건방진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에 충만한 말이다라는 사실이죠. 또 그들은 죄악을 꾸미는 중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이 말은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그저 실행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말이 됩니다. 즉 그들의 계획은 실패할 수 없을 것이다라는 자신감이 아주 팽배해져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육 절 마지막에 있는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라는 이 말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문맥상으로 보면 이렇게 우리는 이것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악인들이 자화자찬하는 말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기들이 생각해봐도 이 묘책은 정말 기가 막힌 계획이다라는 것을 그들이 스스로 자화자찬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칠 절로부터 그 말씀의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이 됩니다.
다윗의 고소는 육 절로 마치고 칠 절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개입을 보여주고 있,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간구에 대한 바로 하나님의 응답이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다윗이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셨고 다윗의 생명을 원수의 두려움에서 보존하시고 악을 꾀하고 행하는 자들의 음모와 소동에서 숨겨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칠 절은, 칠 절은 반전을 알리는 그러나라는 접속사로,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그들의 음모와 소동, 칼 같은 혀와 화살같이 독한 말, 악한 목적과 남몰래 놓은 올무, 또 기가 막힌 묘책, 아무도 헤아릴 수 없는 그들의 속뜻과 마음, 이 모든 것이 이제는 다 물거품이 되어 불, 어, 되어버릴 뿐만 아니라 도리어 그들 자신에게로 향하는 반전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겨눈 화살이 하나님의 무기가 되어서 그들 자신을 죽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갑자기 쏘려고 한 대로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다윗을 죽이려고 칼같이 연마했던 그들의 혀가 도리어 자신들을 해하게 되고 자신들을 엎드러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개입하셔서 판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시자 일어나게 된 결과가 우리가 팔 절의 하반절에서 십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팔 절 하반절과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대적들의 멸망을 사람들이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는 자들이 다 머리를 흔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을 보는 자는 의인과 대조가 되는 부류의 사람들을 가르쳐주고 있죠. 즉 음모를 꾸미고 소동을 일으키는 아주 소극적으로 추정하는 자들이 그들을 보는 자일 것입니다. 여기서 그들이 머리를 흔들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머리를 흔들다라는 이 말은 놀람과 혼란으로 동요하다 또는 허망하게 되다, 다시 말하면 도망한다는 그 말의 의미가 됩니다. 구 절에서 또 모든 사람도 역시 앞에 그들을 보는 자와 동일한 자를 가리키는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절 말씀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행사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이다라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사를 깊이 생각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회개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은 역사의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 앞에서 악인들이 보이게 될 반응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하심으로써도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십 절에 와서 의인들의 반응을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십 절, 십 절을 보시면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하는, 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들이 사로잡히는 감정은 두려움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그들에게는 즐거움과 찬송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합니다. 일평생 하나님을 즐거워했던 자들에게 주어질 바로 그러한 즐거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에게 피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심을 그들은 절실하게 경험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 또한 일평생 피난처가 되어주신 그 하나님께 피해본 사람들이 그 날에 그 피난처로 숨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 대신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로 성도의 피난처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의인은 마음이 정직한 자, 그 사람들은 다 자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랑한다라는 말에 히브리 말은 힐렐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할렐루야가 바로 여기서 파생됐습니다. 즉 이 말은 찬양하다, 자랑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구절에서 두 가지의 의미를 모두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기는 자는 의인이고 마음이 정직한 자이며 경건한 자이고 바로 성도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영광을 받아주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바로 결국 악인은 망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때에 개입하셔서 악인들이 짜놓은 그 판을 엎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는 이것을 알고 믿으며 삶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성도가 악인들의 언어적인 압박과 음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 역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또 그런 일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 이 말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육십사 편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아니라 주님 자신이 그 일을 고스란히 겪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셨으나 우리를 대신해서 죄가 되어 주셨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뿐 아니라 주님은 공생애 기간 내내 원수들의 그 언어적 압박과 음해 아래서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되갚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르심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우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반드시 궁극적인 승리의 약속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편 주석을 썼던 엘렌 로스 목사님의 말입니다. 보호와 구원을 위해 주를 의지한다면 주 앞에서 흠없이 사는 의인들은 악한 자들을 두려워하며 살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를 참 힘들게 하는, 그것이 환경적으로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말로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오히려 그들에게 복을 빌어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부르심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한 인생, 저희도 다윗과 다윗이 당한, 당한 것과 같은, 또 예수님이 당하신 것과 같은 일들을 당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들을 그 음모와 악행으로부터 저희들을 숨겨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그 복된 소망 가운데 저희들이 믿음을 붙들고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영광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간섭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